자, 얘들아, 너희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어, 이제 부사적 용법 이제 시험에 나오는데, 이제 물론 이제 명사랑 형용사 그냥 구별해야 되겠고, 반대는 too to가 막 나오던데, 올해도 그런가? 너희 혹시 학습지 받았어요?
네, 평소에
어, 어, 받았어?
그러니까
어, 근데 막 too to 있던데. 음. 자, 이제 첫 번째 얘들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자, 그러면 너희 이제 부사라고 하는 게 역할가, 역할이 뭔지 알 수 있어야 되겠지, 그치? 그 명사는 뭐예요, 얘들아? 명사는? 어, 기본적으로 그쵸? 뭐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서 뭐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내죠. 자, 그럼 이제 려원이, 려원이는 무슨 사예요? 명사예요. 그러면 려원이는 려원인데 예쁜 려원이, 뭐 착한 려원이, 려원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주면 그걸 뭐라 하지? 려원이 앞에서? 어, 형용사라 하죠.
형용사 꾸며준다.
무슨 사?
형용사.
형용사. 그쵸? 요때 이 형용사가 명사를 뭐 해주고 있다?
꾸며주다.
어, 수식한다, 꾸며준다, 이런 얘기 하죠. 그쵸? 자, 그래서 이제 명사에 대한 얘기를 더 하면 형용사고, 자, 그 부사도 형용사처럼 자, 뭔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알겠지? 자, 근데 자, 이제 명사 꾸미는 게 무슨 사죠? 자, 려원이는 려원인데 어떤 려원인지 명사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게 형용사라서 명사를 뭐한?
형용사.
얘들아, 명사를 뭐하고?
제외한.
어, 제외하고 나머지에 대해서 수식을 하면 무슨 사라 한다?
사.
어, 부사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자, 명사 빼고 나머지, 자, 무슨 사도 있겠어요, 여러분? 형용사에 대한 설명을 더 해주거나 또는 무슨 사?
동사.
그쵸. 어떤 동작에 대한 설명을 더 해주거나 또는 자기랑 똑같은 무슨 사? 부사. 어, 또는 얘들아, 한 문장 뭐에 대해서 문장 어, 전체, 어, 문장 전체에 대한 설명을 더 해주면 거- 얘를 갖다 무슨 사라 한다?
전체.
부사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이제 부사적 용법은 자, 명사 빼고 어떤 나머지 품사에 대한 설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뭐 해주는 것이다 해 주면서 이제 꾸며주는 거죠.
준.
그쵸? 자, 그래서 얘들아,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이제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 할 때 이제 뭐가 있죠, 여러분?
용법.
뭐가 있죠? 예, 목적입니다. 뭐죠?
목적.
목적. 자, 얘는 이제 해석을 뭐뭐 하기 뭐 해서 어, 위해서라고 하고, 자, 앞문장에 나오는 뭐에 대한 설명을 한다? 동사 수식. 시작.
동사.
동사 수식 되겠지. 저기 밑에 한번 보세요. 너희 다 책에는 예문으로 쌤이 썼습니다. 그래서 we went. 자, 우리가 공원에 뭐 했다?
달려갔다.
갔다. 자, 그리고 to take a walk. 자, 뭐 하기 위해서. 자, 걷기 뭐 해서 걷기 위해서죠.
걷기 위해서. 위해서.
그쵸? 자, 그럼 공원에 왜 갔어요?
빨리 갔어요? 천천히 갔어요? 왜 갔어요? 걷기 뭐 해서?
위에서.
위해서 뭐 했다? 갔다 해서 이제 왜 갔는지 이 동사에 대한 설명을 하기 때문에 부사라고 하고, 자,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서기 때문에 뭐다? 예, 목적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한 문장 끝나고 자, 이 동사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자, 뭐뭐 하기 뭐 해서 위해서, 시작. 뭐뭐 하기 위해서 하면 부사적용법 뭐지?
위에서.
목적이죠. 자, 그리고 목적일 때만 자, 뭐뭐 하기 위해서 뭐로 바꿀 수 있죠? 다 같이 시작. In order to, 시작.
In order to. In order to.
아이고, 똑똑하다. In order to take 어, 쭉쭉 쓰고, 자, 또는 뭐가 있죠? So as to, 시작. So as to 어 되겠지.
So as to.
그래서 이 작년 책이랑 학습지 베이스로 어, 작년하고 비슷하거든요. 예, 다 만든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뭐뭐 하기 위해서의 부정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어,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이거 싹 다 서초, 뭐 단대, 아, 모든 학습지에 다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자, to부정사의 부정은 to 앞에 뭘 붙이면 되죠? not을 붙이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럼 in order to가 아니고 다 같이 시작. In order not to, 시작.
Not
In order not to.
in order not
자, 또는 so as to가 아니고 so as not to, 그치?
As as not to.
자, 뭐뭐 하지, 뭐 하기, 이 동사 하지 않기 위해서 하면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이제 부사적용법은 보통 한 문장 뭐 하고 끝이 나고 저 뒤에 오죠, 그쵸? 자, 그래서 이 to부정사가 문장 어디에 오면 맨 앞에 오게 되면 예, 그 뭘 찍고 콤마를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가 옵니다. 자, 이때 자, 나는 뭐 한다? 책에 있는 거죠. 매일매일 뭐 한다? 운동을 한다.
한다.
자, 왜 하죠? 건강을 유지하기 뭐 해서? 어, 위해서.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위해.
어, 그치. 자, 그래서 뭐 꾸민다? 동사 수식 시작. 동사 수식 되겠죠. 자, 그 다음에 he ran. 자, 그가 달린다. 자, 왜 달리죠? 어, 기차를 잡기 뭐 해서 위해서. 그치. 자, 그 다음에 나는 지금 돈을 뭐 하고 있다? 모으고 있다. 자, 왜 모으죠? 자, 전기 자동, 자전거를 뭐 하기 위해서? 사기 위해서. 어, 모든 이게 교과서에 있는 예문입니다. 자, 그래서 자, 부사적용법의 목적은 뭐뭐 하기 위해서고 앞문장이 뭐 꾸민다? 동사 꾸민다. 자, 자주 쓰이는 동사. 자, go. 자, 가다. 자, 갔다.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떠나가다 뭐죠? 떠나가다. leave. 자, 그 다음에 가다. 자, 오다 뭐다? 오다. 어, arrive. 도착하다. 또는 뭐 하다? 오다. 자, 가다, 오다. 시작. 가다, 오다. 자, 그 다음에 공부한다. 얘들아, 왜 공부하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연습하다. 자, 왜 연습하죠? 뭐뭐 하기 위해서. 요러한 저기 동사 쓰고 뒤에서 to부정사 오면 뭐뭐 하기 뭐 해서 위해서 잘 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몇 프로? 백 퍼센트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주의. 자, 요거 한번 보시면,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문장 맨 끝에 명사가 온다고 해서, 자, 무조건 뭐가 아니다? 형용사적 용법이 아니다. 너희 참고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자, 어떤 명사 뒤에 붙어서 어떤 명사인지 뭐 한다 설명을 하죠. 자, 그럼 요때는 자, 나는 몰에 갔다. 어, 자, 영화를 보는 몰에 갔어요. 자, 영화를 보기 위해서 갔어요. 보기 어, 위해서가 낫겠지, 그치? 그래서 가는데 어디 가는지 가다 오다 어디 가는지 어디 오는지 저 뒤에 to부정사가 쓰이기 때문에 혹시 명사가 왔을 때 이 명사를 꾸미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좀 이상합니다. 알겠죠? 자, 요때는 자, 뭐뭐 하는 명사가 아니고 뭐뭐 하기 뭐 해서 영화를 보기 뭐 해서 영화를 보기 뭐 해서 어 위해서 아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음. 자, 목적일 때는 문장 끝나고 to부정사 오기 때문에 혹시 그 문장 끝에 명사 있다고 이 명사 꾸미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요거 이제 조심을 하고. 자, 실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자, 특정한 명사 뒤에서 잘 옵니다. 자, 그러면 자, work to do 하면 자, 일은 일인데 뭐 할 일, 해야 할 일.
일.
Time to go 하면 시간은 시간인데 어떤 시간, 가야 할 시간. 자, thing은 뭐죠? Something to eat 하면 먹을 뭐죠? 먹을 것. 이런 식으로 work나 time이나 thing, one body 이런 거 무슨 대명사? 부정 대명사 뒤에 잘 옵니다. 자, 요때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뭐뭐 할 시간, 뭐뭐 할 것, 아, 뭐뭐 할 일, 아, 뭐뭐 할 숙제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자, 이제 기억을 하시고. 자, 두 번째. 자, 무슨 원인? 감정의 원인. 시작. 감정의 원인. 자, 얘도 책에 있는 거예요. He looked. 자, 그는 뭐 해 보였다? 놀라 보였다. 놀라다, 슬프다, 기쁘다. 이런 거 다 뭘 나타내요? 자, 감정을 나타내는 무슨 사라 하지? 감정의 어, 형용사. 자, 뒤에 와서 자, 이 감정이 왜 생겼는지 뒤에 뭐가 오면 to부정사 오면 자, 이 감정이 왜 생겼는지 감정의 원인. 자, 왜 놀랐죠? 자, 뭐 해서? 그를 봐, 그를 봐, 서. 그치? Nice to meet you. 자, 왜 nice 하죠? 너를 뭐 해서 만나? 서. 자, 이 감정이 생겼는데, 자, 거기에 대한 얘가 뭘 나타낸다? to부정사가 이 감정이 생긴 원인입니다. 자, 그래서 감정의 형용사 뒤에서 뭐뭐 해서, 시작, 뭐뭐 해서 되겠죠. I'm happy. 자, 왜 행복하죠?
만나서.
너를 만나서. 자, 왜 유감스럽죠? 그 소식을 뭐 해서 들어서. 왜 놀랐죠? 그걸 봐서. 즉, 요러한 감정이 생긴 싹 다 뭘 나타낸다? to부정사가 In. 그치? 자, 좋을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고 놀랄 수도 있고 이 형용사는 다 아셔야 됩니다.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얘들아, 판단의 근거. 시작. 판단의 근거. 자, to부정사가 어떤 문장 뒤에 와서 어떤 문장 뒤에 와서 그 문장을 쓴 근거를 나타냅니다. 뭐죠? 근거. 되겠지? 자, 그러면 자, 보통은 자, 주어 다음에 뭐가 잘 나온다? 자, must, may 같은 무슨 조동사? 추측의 조동사. 시작. 추측의 조동사. 되겠죠? 자, 그러면 to부정사가 어떤 문장 뒤에 와서 이 문장을 쓴 근거를 설명합니다. 너는 친절한 게 뭐하다? 틀림없다 했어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자, 그녀의 친구를 뭐 하다니. 자, 왜 이렇게 말했죠? 그 근거가 맞아? 그 친구를 뭐 하다니? 어, 돕다니. 아, 뭐뭐 하다니. 자, 요렇게 주어가 어떠한지 얘기를 하고 거기에 대한 판단을 하고 그 근거가 to부정사입니다. 자, 그는 자, may be a fool. 자, 바보일지도 뭐 하겠다, 모르겠다. 왜 이렇게 말했죠? 그 근거가 뭐죠? <gasps> 그러한 실수를 뭐 하다니, 하다 니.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너는 뭐다? 어, 추측의 조동사 없이도 뭐다? 너는 천재구나. 자, 왜 이렇게 말했죠? 그것을 뭐 하다니, 선택하다니 되겠지. 그래서 이제 판단의 근거는 to부정사가 어떤 앞에 있는 문장 뒤에 나와서 그 문장을 말하면 뭐가 된다? 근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얘 같은 경우는 추측의 조동사 must. 주어가 뭐 하다고, 뭐뭐임에 뭐 하다?
틀림없.
어, 틀림없다. 주어가 어떠하다고 판단하고 to. 아, 뭐뭐 하다니. 또는 may가 뭐죠? 주어가 뭐뭐일지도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뭐뭐일지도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자, 거기에 대한 근거는 뭐뭐 하다 니.
모른다.
자, 또는 조동사가 생략되고 이 주어가 어떠한지, 자, 무슨 사? 형용사. 아, 이런 거 잘 옵니다. 자, 너는 nice, kind. 얘들아, rude는 뜻이 뭐죠?
무례한.
무례하다. 주어가 무례하다고 말하고 말한 이유는 뭐죠? 뭐뭐 하다? 니 to say that. 그렇게 말하다니. 자, careless는 뜻이 뭐죠? 아주 뭐한? 어, 부주의한. 얘들아, stupid는 뭐한?
멍청.
어, 멍청한. clever 하면 뭐한? 얘들아, clever 뜻을 모르는 친구가 좀 있더라.
똑똑한.
예, smart랑 똑같아요. clever, 똑똑한이에요. 자, 그래서 주어가 어떠하다고 말을 하고 거기에 대한 근거가 뒤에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보통은 무슨 사? 어, 추측의 조동사 나오고 얘네가 없어도 주어가 어떠한지 무슨 사? 어, 형용사 또는 무슨 사? 명사 되겠죠. 자, 그럼 중요한 건 형용사 꾸미면 부사, 명사 꾸미면 형용사면 안 되니까 얘는 앞에 나오는 주어가 어떠한지 문장 뭘 수식한다? 문장 어, 전체를 수식합니다. 뭐죠? 문장 아, 미안하다. 이게 뭐 이게 해석이죠. 뭐뭐 하다니 하고 자, 뭘 수식한다? 문장 전체. 시작. 문장 전체를 설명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네 번째. 자, 이제 그 다음에 쓰이는 게 이제 결과적 용법이죠. 무슨 용법? 결과. 너희 보니까 딱 그 모든 학교 공통적으로 자, 이 결과까지는 다 나오더라고요. 자, 그러면 자, to부정사가 결과를 나타내려면 얘들아, 앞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앞에는 원인이 있어야지 뭐가 나오지? 어, 결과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결과를 나올 수밖에 없는 동사를 자신의 의지랑 상관없이 무조건 결과가 나온 동사를 무슨 동사? 무의지 동사. 시작. 무의지 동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 무조건 백 퍼센트죠. 자, 자라보니 시작. 자라보니. 자, awake. 자, 뭐 해보니?
일어나고.
어, 일어나 보니. 자, 뭐 해보니? 살다 보니. 자, 또는 자, 뭐 해보니? 어, 일어나 보니. 그치? 자, 요러한 동사 뒤에 오면 자라 보니 그 결과, 깨어나 보니, 일어나 보니 그 결과, 살다 보니 그 결과 뭐뭐 하다 이런 게 나와요. 자, 그러면 he grew up. 자, 뭐 해보니? 어, 자라 보니 또는 살다 보니 깨어 보니 그 결과 어떠하다. 즉 자라 보니 president, 깨어 보니 이거 작년 단대 문제 이거 보기 똑같던데. 어, 유명해져 있었어요. 살다 보니 어, 백 살. 깨어보니 슈퍼스타. 아, 이런 식으로 자, 이러한 동사 뒤에 잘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감정의 형용사도 아니고 이 주어가 어떠한지 판단하는 형용사도 아니고 요 나머지 것들은 무슨 형용사? 기타 형용사 수식. 자, 그래서 보통은 자, 대부분의 형용사가 다 되지만 쉽고 어려운 형용사 시작. 쉽고 어려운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자, 해석을 할 때 자, 뭐뭐 하다니 시작. 뭐뭐 하다니. 자, 이 방정식은 is easy, 쉽습니다. 아, 아 미쳤다. 뭐뭐 하기에 <laughs> 시작. 뭐뭐 하기에 쉽습니다. 자, 뭐 하기에? 풀기에. 자, 풀기에. 자, 그 다음에 자, 그의 생각은 어렵습니다. to 뭐 하기에?
이해하기.
이해하기에. 자, 감정의 형용사도 아니고 판단의 근거도 아니고 하면은 무슨 형용사? 기타 형용사. 보통은 쉽고 어려운 거 뒤에 뭐뭐 하기? 에 되겠죠. 자, 그래서 총 부사적용법은 뭐다? 어, 다섯 개입니다. 자, 앞문장에 동사 꾸미면 저 뒤에서 자, 뭐다, 뭐뭐 하기, 뭐 해서, 위해서, 목적. 자, 목적일 때 뭐랑 똑같다? In order to, so as to. 시작. In order to, so as to. 자, 감정의 형용사 뒤에서 여기에 대한 원인. 자, 뭐뭐 해서. 시작. 뭐뭐 해서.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죠. 자, 그 다음에 어, 주어가 어떠한지 조동사 끼고 또는 없이 판단의 형용사 명사 뒤에서 뭐죠? 판단의 근거. 이 to부정사가 근거가 된 거죠. 그쵸? 뭐뭐 하다니. 시작. 뭐뭐 하다니.
자, 그 다음에 무의지 동사 뒤에서 시작. 무의지 동사 뒤에서 어, 뭐 하다? 결과적 용법 시작. 결과적 용법. 자라보니 깨어보니 살다보니 시작. 자라보니 깨어보니 살다보니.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기타 형용사 뒤에서 뭐죠? 뭐뭐 하기? 에. 그냥 이 예문이 뻔합니다. 알겠죠? 다 외우면 되겠지, 그치? 자, 그리고 이제 뒤로 가서 이거 작년 너희 학교 학습지 싹 다 보고 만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자, 두 번째 문법은 뭐다? 동사 앞에서 동사 도와주는 조동사 뭐가 있다? 자, have to 시작. Have to. 그다음 have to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어, 뭐뭐 해야 한다. 뭘 나타내죠? 의무죠, 그쵸? 자, 그래서 이제 학습지 받는 것대로 조금 더 추가해서 하긴 할 거지만 얘들아 기본적으로 이제 아셔, 아셔야 될 것은 자, 동사를 도와줄 때 뭘 나타낸다? 의무입니다. 자, 그래서 어, 법적으로 해야 되는 당연한 뭐가 있고 의무가 있고 must. 자, 그 다음에 법적인 건 아니지만 학생이라면 공부해야 되고 집에 가면 뭐 해야 돼요? 엄마 도와줘야 되지, 그치? 자, 그러한 것이 뭐지? Have to, has to. 자, 그 다음에 의무라고 하기보단 얘는 조금 뭐죠? 상대방한테 뭐 하는 거지? 어, 추천이나 뭐 하는 거죠? 상대방한테.
뭐 받을 거예요?
어, 뭐요?
아니, 아닙니다.
예, you should. 뭐요?
추천.
어, 추, 추천 또는 뭐지? 어, 조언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어, 뭐뭐 해야 한다 할 때 must 제일 세고 조금 이제 비슷하죠. 그쵸? 자, have to 또는 has to. 자, 그리고 should. 그치? 다 뭐다, 뭐뭐 해야 한다. 자, 그 다음에 현재는 요렇게 쓰고 얘들아 이제 과거는 뭐예요? 통틀어서 자, 뭘 쓴다? Had to. 시작. Had to. He had to. 자, 그는 모든 집안일을 뭐 해야 됐다? 해야 했다. 해야 했다. 실제로 과거에 뭐 했던 일, 했던 일, 어, 해야 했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해야 할 것이다. 시작. 해야 할 것이다. 얘들아 조동사는 연달아 두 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will, must는 안 되고 자, will. 자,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무슨 to? Will have to. 시작. Will have to. 자, 두 개 오면 두 번째 걸 먼저 해석하면 되죠. 어, 해야 한다를 먼저 써서 해야 할 뭐다? 것이다. 시작. 해야 할 것이다. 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자, 뭐뭐 해야 한다. Have to, has to 하는 김에 더 센 must에 조금 약한 거 should, 현재, 과거, 미래까지 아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위에 보다시피 자, 주어가 삼 인칭이면 어, 삼 인칭 단수면 자, have to가 아니고 뭘 쓴다? 주어가 뭐다? 자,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몇 인칭? 어, 삼 인칭인데 남자 한 명 he, 여자 한 명 she, 자, 물건 한 명 it 하면 삼 인칭 단수인 경우는 have가 아니고 뭐 쓴다? have, 어, 주, has to를 씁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연습 한번 해볼까요? 어, 이걸로 문제를 엄청 냈긴 냈더라, 작년에. 신기하대. 음, 이거 못하는 거야, 애들이. 자, you. 자, you니까 뭐예요? 지하철에서 조용히 해야 된다. 뭐 하면 되지?
어, you니까 어, have to 쓰고 자, 조용히 해야 된다.
Be quiet.
어, 그쵸. 너는 조용하다가 you are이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는 동사 무슨 형? 원형 be quiet. 그쵸. 단대는 모두 고르시오가 한 열세 개 나오죠. 열네 개. 진짜 미친 장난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 너희 지금 단대랑 공부하면 되게 좋은 거야. 그 어떤 경우의 수도 다 대비할 수 있거든. 그치? 자, 그래서 여기에 막 동사 원형 말고 딴 거도 막 구질구질한 거 되게 많아요. 자, 그 다음 여덟 시까지는 뭐 해야 된다? 들어가야 한다. 자, you 뭐죠? 어, have to 쓰고 동사 무슨 형? 원형. 자, 그 다음에 she. 삼 인칭 단수니까 운동을 더 뭐 해야 된다? 많이 해야 한다. 자, she인데 어, have가 아니고 has죠. 자, 그 다음에 이미 어, has로 바꿨기 때문에 조동사는 뒤에 동사의 무슨 형? 원형. have to, has to는 s 같은 거 절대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예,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더라요. 자, 그 다음에 지금부터 중요한 건 자, must랑 have to랑 둘 다 긍정일 때는 뭐뭐 해야 한다. 뭘 나타내지만? 의무를 나타내지만 얘들아, 부정일 때는 뜻이 뭐 해진다? 달라지죠. 그쵸? 자, 그래서 얘들아, have to, has to, must 둘 다 긍정일 때는 뜻이 뭐죠? You have to. 자, 뭐 해야 된다? 뭐뭐 해야 한다. 어, 얘도 뭐죠? 얘도 뭐죠? 뭐뭐 어, 해야 한다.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위에 보시면 삼 인칭 단수일 때는 he, 어, has to, she has to, it has to 되겠죠? 자, 근데 이제 부정이 되면 자, have to는 뭐가 돼요, 여러분? 어, 일반 동사처럼 취급을 해서 얘들아, 가, 이걸 갖다가 가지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뭐가 되지? 가지고 있지 않다 하면 어, don't have to.
Don't have.
자, 그다음에 삼 인칭 단수면 뭐죠? Doesn't 쓰고 뭐지? 자, do does는 동사 무슨 형? 원형. Doesn't have to 쓰고 doesn't have to 쓰고 동사 원형 써서 자, 얘는 해석이 뭐가 된다? 어, 뭐뭐 할 뭐가 없다. 필요가 없다. 시작. 뭐뭐 할 필요가 없다. 해서 이제 불필요를 뭐 한다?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부정은 뭐라? 어, 불필요. 시작. 불필요. 그쵸? 자, 그리고 이제 부정일 때만 자, 뭐로도 나타날 수 있다. Don't 또는 doesn't 쓰고 필요하다가 뭐죠? 어, need to, 어, don't need to. 시작. Don't need to. 되겠지. 자, 그래서 자, 너는 자, 그것을 뭐 할 필요 없다. 복종할 필요는 없다. 어, 자, 그럼 어떻게 쓰면 되죠? You니까 뭐죠? Don't have to. 시작. Don't have to. 자, 뭐 할 필요 없다. Obey. 자, 그것을 복종할 필요까지는 없다. 자, 그 다음에 she. 자, 삼 인칭 단수니까 뭐 써야 되죠? 어, doesn't 쓰고, 자, 그녀는 doesn't. 뒤에는 has가 아니고 뭐죠? have.
어, to answer. 자, 그녀는 자, 그것을 뭐 할까? 뭐 할 필요까지는, 대답할 필요까지는 없다. 그래서 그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불필요죠. 자, 근데 이제 must는 자, 뭐가 붙으면 must의 부정은 얘들아, 조동사는 뒤에 뭐 붙이면 되지? 어, not 어, 원래대로 써서 cannot 하는 것처럼 써서 자, 얘는 뭡니까? 절대 뭐죠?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고 뭐뭐 하면 안 된다. 뭐죠? 뭐뭐 하면 안 된다. 즉, 뭐 하면 안 된다. 자, 뒤에 나온 동사 하면 안 되는 뭘 나타내요? 이제 금지를 나타내는 거지. 금지. 그쵸? You must follow. 자, 규칙을 뭐 해야 된다? 지켜야 한다. 자, 근데 you must not 하면 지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조동사니까 뒤에 not 쓰고 동사의 무슨 형? 원형. 어, 여기 형태 바꾼 것도 꽤나 나왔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긍정일 때는 둘 다 뭐죠? 의무인데, 어, 의무에 대한 부정, 어, 금지가 아니고, 자, have to는 don't have to, doesn't have to. 자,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시작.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자, don't need to랑 똑같고, 요거 두 개는 절대 뭐 하다 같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작년 학습지 또는 책 베이스로 해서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 책에 있는 거죠. 자, 너는 안전벨트를 매야 한다. 우리는 지난밤 걸어와야만 했다. 그녀는 이번 주 금요일까지 과제를 끝내야 한다. 자, 그녀는 주말에 일을 할 필요가 없다. 자, 요거 자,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clears throat> You.
Must.
어, must도 되고 뭐도 되죠? 어, 긍정일 때는 둘 다 크게 차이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치. 뭐뭐 해야 한다. 의무입니다. 자, 그럼 조동사니까 뭐 해야 된다? 어, 동사. 자, 꽉 잡아 매다 뭐죠? Fasten 하죠. 그쵸? Your. 자, 무엇을? 자, 벨트는 뭐죠? 어, seat belt. 그치. 오케이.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는 지난밤 어, 했다. 자, 과거는 다 통틀어서 뭐 쓴다? 과거는 통틀어서 뭐 쓴다? 어, had to. 무슨 to? Had to. 지금 뭐 해야만 했다. 어, 걸어야만 했다. 자, walk. 자, 얘들아, 왜 지난밤이죠? 어, 지난밤이니까 시제가 뭐지? 시제가 뭐죠? 어, 과거입니다. 그쵸? 주어 다음에 동사를 쓸 때는 어, 한 문장 내에서 현재, 과거, 미래 다 되니까 같이 오는 시간 부사를 잘 봐야 되겠지. 그치? 자, 그녀는 이번 주 금요일까지 과제를 끝내야 한다. 자, she. 자, 삼 인칭 단수니까 have가 아니고 뭐죠? have. 즉, to. 자, 끝내다 뭐지? 어, finish. 어, 삼 인칭 단수라고 해서 이렇게 뒤에 뭐 쓰면 안 돼요. 그쵸? 또 뭐지? 어, work. 언제까지?
자, 뭐뭐까지 할 때 뭐 쓰면 되죠? By 쓰고. 자, 무슨 Friday? 어, this uh, Friday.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자, 그녀는, 아, 그는 주말에 일을 할 필요가 없다. 자, must not은 뭐뭐 하면 안 된다는데, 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have to는 뭐가 되죠? have to는 부정을 일단 어떻게 쓰고? Don't. 삼인칭 단수니까, 어, doesn't have to. 자, 뭐 할 필요가 없다. 어, finish. 그쵸? 아, 미쳤는 것 같다. 뭘 할 필요가 없다. 일을 할 필요가 없다. 되겠지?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시간이 없어서 지금 십오 분 남았거든요. 이제 문법 시험을 한번 빨리 뭐 해보겠다 쳐 보겠습니다. 어, 얘들아 싹 다 집어넣고. 자, 쌤이 아까 준 거 to부정사는 다음에 치고, 일단 저번 시간에 어, 나 강사쌤 문법 두 개 다 나가서 쳤다고 했는데, 음, 안 친다, 안 치신, 맞춰. 자, 뒤로 넘기세요. 자, 자, 빨리 쳐보세요. 자, 자, 뒤로 빨리 넘겨. 어, 이거 빨리 쳐라.